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어, 제가 파악하기로는 어, 세계 일 위의 악명 높은 강간, 윤간 국가는 이제 인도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전쟁 범죄까지 포함하면은 뭐 러시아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한국도 강간 사건이 빈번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실례지만 세계 이 위, 삼 위 그렇게 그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지금 경찰관님하고 또 이제 여쭤봤는데 제삼자가 이제 접수하는 거는, 경찰이 접수하는 건 고발장이래요. 고소장이 아니고요. 근데 제삼자가 고발장을 접수를 할 수는 있는데 물증이 없어도 된대요. 근데 물증이 없어도 접수는 되는데, 근데 이제 무혐의 같은 게 나오면은 곤란하니까 이게 바로 이제 그 바로 이제 접수하기가 좀 꺼려지긴 하네요. 근데 이제 그 <clears throat> 통신부터 끊는 거거든요. 전쟁 났을 때도 그러잖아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스타링크를 끊으려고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그 통신이 그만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흡사 이제 전쟁 범죄 같은 상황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강간 사건이 일어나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좋은 분들도 이렇게 연대를 해야 돼요. 자주 이렇게 연락하고 만나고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피해 회복도 할 수 있고 보상도 충분하게 적절하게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해자분들도 좀 현명해지셔야 돼요. 어리석으면은 어, 피해 회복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현명해지셔야 되는 거고 강해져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가해자들이 부끄러워해야죠. 그거 이제 윤간이면은 집단인데 가해자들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강간도 부끄러워해야죠, 사실은. 근데 부끄러워하지 않으니까 그냥 감옥에 넣는 거잖아요. 교화, 교화가 안 되니까 사회에서 격리를 하는 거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